노엘 good morning. <laughs> 이게 뭐야? 맘마가 코에 붙었어, 노엘이. <laughs> 알았어, 미안해. 미안해요. 잘 잤어? 응. 어, 길다, 야. 화면에 얼굴이 꽉 차네, 우리 애기. 앉아. 잘했어, 그치? 뭐라. 잠깐만. 아이고, 하기 싫어. 하기 싫어, 하기 싫어. 우리 애기. 하기 싫어, 하기 싫어. 그래도 해야 돼. 이 털이 다 엉켰단 말이야. 맨날 해도 맨날 엉키냐? 희한한 털이야. 응? 우리 노엘이. 그렇지, 노엘. 노엘이는 빗질하기 싫은데 털들이 맨날 엉켜. 아, 빗질해야지, 노엘. 하루에 한 번은 해야 돼. 응? 누워있어. 어제는 좀밖에 못했잖아, 노엘? 오늘도 빗질하고, 아이고. 산책도 가고, 응가도 하고, 강아지들도 만나고. 너무나 기분 좋겠다, 우리 노엘이는. <laughs> 귀여워. 왜 또 일어났어? 왜? 왜? 왜 또? 자꾸 벌떡벌떡 일어나면 엄마가 놀래지 안 놀래겠어요? 가만 있어봐, 가만 있어봐, 노엘이. 아, 착하다, 우리 애기. 뒷다리도 잘 빗고요. 아이고, 잘한다, 우리 노엘이.
어디가 노엘? 일로와. 노엘. 노엘. 하, 엄마 슬퍼서 운다 노엘. 어, 노엘. 엄마한테 안 올 거야? 엄마 안아줘. 빨리. 빨리 엄마 와서 안아줘. 안아줘야지. 음. 엄마 와서 안아줘야지. 응? 쪼꼬미. 노엘, 털 빗자니까 왜 집에 들어갔어? 어? 털 안 빗으면 안 나가. 엄마는 털 안 빗으면 밖에 안 나갈 거야. 노엘. 집에 들어가면은 안 건드는 줄 알고 또 집으로 도망가네. 아휴, 우리 아들. 아들, 네가 나오게 하는 방법을 엄마는 알고 있지. 안 나와? 이래도 안 나올 거야? 여기 뭐 있다, 노엘? 손에? 노엘아? 노엘, 여기 뭐 있는데. 노엘이 이거 먹고 싶지 않아? 냠냠냠냠냠냠. 너무 사기인가? <laughs> 벌써 귀가 쫑긋 섰는걸, 노엘. 어? 노엘. 요거 봐라. 욕하는 거 아니야. 아, 이 노엘. 나와서 옆에 털 빗자. 응? 이 노엘. 이거 봐, 노엘. 이만큼밖에 못했다고. 이건, 이거 하루치에 거의 한 오분의 일? 이거밖에 안 된단 말이야, 노엘. 둥지 노엘. <laughs> 귀여워. 이거밖에 안 됐는데, 노엘. 이거 봐. 나가서 묻은 거, 어? 이, 이 먼지는 또 뭐야? 이거 쓰레기, 이거, 이거 다 묻어가지고, 어? 노엘아. 또 어딨어? 나무가지랑, 나뭇잎이랑 다 묻고. 이거 다 한 번씩 삐져줘야 된단 말이지. 안 나올 거야, 노엘이? 음, 내 또 나오는 방법을 알고 있지. 정말 사기성이긴 하지만 노엘이의 목줄. 노엘, 이래도 안 나올 거니? 우리 노엘이. 엄마가 찬다. 엄마가 목걸이 한다, 이거. 노엘이. 응? 응. 이래도 안 나오니?
음, 꼬실 수 있는 게 없는데 간식으로도 안 꼬셔지고. 똑똑이네 노엘이. <laughs> 우리 아들. 노엘이. 노엘. 우리 노엘이 똑똑이네. 응? 눈치가 더 빨라졌어. 우리 아들. <laughs> 눈썹을 실룩실룩. 머리만. <laughs> 노엘아 머리 어떡할 거야. <laughs> 얼굴만 예쁘면 뭐하냐고 노엘아. 응? 근데 털 안 빗으면은 나중에 더 간지러워 속에. 나중에 풀 때 더 힘들다? 엄마 말 알아듣는 거야 노엘이? 응? <laughs> 눈썹을 실룩실룩. 노엘이 맘마도 안 먹었네? 맘마? 물은 마셨어? 노엘이 물 마셔야 되지 않아? 엄마, 엄마 수도가 갈 건, 수도가래. 엄마 세면대 갈 건데. 물 안 마실래, 노엘이? 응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생각 중이야? 어떻게 할지? 응? 우리 노엘이 생각 중이야? 엄마 세면대 간다. 노엘이 불도 끌 거다, 노엘이 방. 안녕. 엄마 여기 문도 닫는다. 노엘이 안녕. <laughs> 닫는 거 싫어. <laughs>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 물 마시러 왔어? 끝이야? 꼬리는 왜 흔드셔? 응? 엄마 말은 안 들어주고. 응? 문 열어줘? 다 열어줘? 귀여워. 내 새끼. 음, 엄마 좋아? 엄마도 노엘이 너무 좋아. 귀여운 거. 나가자. 얼굴 한번 보여줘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